연간 관광객 천오백만 명이 찾는 관광대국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선 코로나십구로 관광객 발길이 끊기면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관광객을 위한 각종 행사는 물론이고 현지 주민을 위한 문화예술 공연도 막혀 도시는 활력을 잃고 있다는데요. 줄어든 해외 관광객 대신 국내 관광객에게 눈을 돌리려는 새로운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바이 상황을 원요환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발 경제 침체를 타개하기 위해 지난 칠월부터 외국 관광객 입국 허용에 나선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하지만 여전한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출입국 시 음성 확인서를 요구하는 등 엄격한 방역 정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해외 관광객의 발길은 뜸하기만 해 올해 관광객 입국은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 넘게 감소가 예상될 정도입니다. 현지 주민의 일상도 많이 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늘면서 각종 놀이시설이나 전시회 등 문화예술 행사가 일제히 문을 닫고 있는 상황. 이른바 집콕 생활에 집중한 시민들은 문화생활 부족 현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요즘엔 여가라고 해도 딱히 뭐 여가 시간에 뭐 딱히 하는 거 없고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보통 집에서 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산책과 생활 스포츠 등 일상을 즐기던 대형 공원도 전과 달리 한적한 모습입니다. 이런 가운데 아부다비 유에이이 한국문화원에서 중동 지역 최초로 한국 현대미술을 온라인으로 소개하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우리 전통 수묵화 기법으로 살린 작품이나 병풍처럼 펼쳐진 작품들이 온라인을 통해 현지인의 시선을 붙잡습니다.
It's more comfortable, like you can also do it at home just behind the screen. But I think I miss doing it with my friends. Maybe it could be better to do it. But it's a very unique and new experience.
지금 현 여건상 여러 가지 오프라인 행사들을 좀 사- 진행하게 어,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어, 있고 이를 어, 이와 같은 버추얼 행사 등으로 진행하여 문화 교류 협력을 어, 지속해 나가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두바이 여행업계는 줄어든 해외 관광객의 빈자리를 문화활동이 줄어든 국내 거주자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국내 거주자들을 겨냥한 집 근처 휴양하는 여행, 이른바 staycation으로 활로를 모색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 호텔 등 관련 업계가 거주자 할인 혜택을 제공하며 국내 고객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관광객에게 빗장을 풀었지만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해 더욱더 심각해지는 불황. 해외 관광객 대신 국내 관광객 유치에 사활을 건 두바이의 내국인 고객 모시기 전략이 통할지 주목됩니다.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YTN world 원유환입니다.